자, 이제 사순절이 이제 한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 끝나면요, 한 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날이 이제 한 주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또 패션 위크라고 하면서 그 한 주간을 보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그 모든 길에 가장 시작이 되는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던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그의 삶의 시작의 모습과 마지막의 모습이 굉장히 대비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오늘 마태복음 이 21장 말씀은요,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즉 이 사복음서에 다 동일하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하게 마태, 마가, 누가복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공관복음이라고 해서 이 세 말씀들은 서로 연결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지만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그런데 조금 다른 요한복음에서도 오늘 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똑같이 기록이 됩니다. 그만큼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우리 이 말씀 21장 1절부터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이르면서 이제 유월절을 앞에 두고 이제 예루살렘에 다들 모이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다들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유월절에 모이는데 그때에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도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예루살렘 성 쪽으로 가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성 앞에 이르르게 되었을 때 예루살렘 가까이 이르러서 이제 그때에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을 보내시죠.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맞은편 마을에 가서 보면 2절에 보면요, 나귀 한 마리가 매여 있고 그 곁에 새끼가 있을 것이니까 풀어서 나에게 끌고 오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님께서 쓰시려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나귀를 가져오면 그들이 내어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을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비록 연약하고 예수님께서 멋진 말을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셔도 될 뿐이셨지만 작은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죠. 예루살렘 그 당시에 입성을 할 때에 우리가 다들 뭐 성경을 공부해 보시고 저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으니까요, 아시겠지만 일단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굉장히 오랫동안 시달렸잖아요. 그때 여러 번의 이제 저항 운동들이 있었습니다. 전쟁들이 있었어요. 그 전쟁에서 굉장히 승리를 해서 정말 유대인들이 이스라엘이 정말 회복되어질 뻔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그 전쟁을 이끌었던 사람이 이제 마카베오라는 사람이죠. 마카비 혹은 마카베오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했던 때가 예수님의 이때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여서 개선 장군이 들어올 때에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환영을 해주는 거죠. 그때에 가장 멋있는 멋진 옷을 입고 가장 튼튼해 보이는 말을 타고 개선 장군이 입성을 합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그를 반겨주죠. 그 장면이 이제 겹쳐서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러 사람들, 심지어 죽었던 사람도 살리시는 놀라운 능력을 베푸셨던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듣고 있었기 때문에 그분이 메시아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 메시아는 아니더라도 나라를 구원할 수 있을 정도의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 특별하게 유월절에 예루살렘 성에 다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을 하시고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그를 환영하기 위해 밖으로 나간 거예요. 도대체 죽은 사람까지 살리는 그분이 누구인가, 내가 좀 봐야 되겠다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몰려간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은 가장 연약하고 가장 부족해 보이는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똑같이 말씀하시죠. 주님께서 쓰려고 하니 그 말을, 그 나귀를 나에게 내어 주어라 라고 이야기하라 라고 합니다. 오늘 이 짧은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속에서 나귀의 연약한 나귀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 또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셔서 예수님이 쓰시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은 뭔가 준비가 잘 되어져 있고 너무나 믿음이 굳건하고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크고 건장한 말을 사용하셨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그렇게 세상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방법으로서 그것을 풀어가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사용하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능력이 담겨져서 그 사람이라든지 물건을 통하여서 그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붓을 들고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데 붓이 너무나 너무나 값비싸고 좋아서 그 그림이 잘 그려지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역할을 하겠지만 굉장히 미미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결국에는 화가의 능력이 그 붓에 전달되어지게 되고 그 붓이 그림을 그려서 아름다운 걸작품을 만드는 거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록 연약한 나귀 새끼를 타셨다 하더라도 그 나귀 자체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함을 통하여서 모든 영광을 받게 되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용하실 때에는 내가 잘하고 내가 뭔가를 또 뛰어나고 특출나서 나를 사용하시는 게 결코 아니라 오히려 연약한 가운데, 오히려 부족한 가운데 우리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내가 이렇게 연약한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나를 통해 역사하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크심을 고백하게 만드시기 위함이죠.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 중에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요, 하나님을 믿는 게 가장 어려우신 분들이 이제 자수성가하신 분들, 정말 바닥에서부터 자기 혼자의 능력, 힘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하나님 믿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또 도덕적으로 조금 특별하게 도덕적으로 뛰어난 사람들, 잘 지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이제 하나님 믿는 게 어렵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심을 통하여서 당신의 죄가 해결됐습니다. 내가 무슨 죄가, 지은 죄가 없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오히려 삶에서 여러 고난을 당하고 삶에서 힘든 역경들을 거쳐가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깊이 있게 만날 수 있는 기회들이 훨씬 더 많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는 게 나쁜 것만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겠죠. 예수님께 우리의 고난과 역경을 통하여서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길들이 열리게 되고, 아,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나는 이렇게 죄인인데 예수님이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통하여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시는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능력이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를 통해 역사하시려면 그 사람이 교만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사울 왕이죠. 사울 왕은 용모가 뛰어났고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 굉장히 호감 가는 얼굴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물론 다윗도 그렇지만 사울은 아니 성경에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건장하고 왕으로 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훌륭한 그 계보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좋은 이제 선조들 이렇게 역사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가 알았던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그 상황에서 하나님께 쓰임 받게 되니까 어느 순간 교만함이 찾아오게 되었고 그 교만함 때문에 결국 그는 왕위에서 내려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뒤에 다윗을 세우시는데 이새의 막내 아들로서 정말 보잘것없고 정말 연약해 보였던 그 소년 다윗을 부르셔서 머리에 기름 부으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시는, 성경에는 수없이 약하고 부족하고 모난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예수님이 만나셔서 그를 변화시키시면서 사용하는 내용의 말씀들이 수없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뭔가 돈이 많고 뭔가 영향력이 있고 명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쓰임받은 경우들은 극히 드물어요. 우리가 그래서 부자 청년 다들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러 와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과 같은 사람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할 정도의 부자 청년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얘기하죠. 네가 가진 재산을 다 팔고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으로 그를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그가 근심하며 돌아갔더라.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 가진 것을 나눠주고 예수님을 쫓을 정도로 예수님을 사랑하지는 못했던 거예요. 가진 게 너무 많으니까 포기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없는 사람은 포기하기 오히려 쉽죠. 없으니까 포기할 것도 없을 수 있어요. 근데 너무나 많은 걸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포기하고 내가 주님 만나고 주님과 함께 내가 살아가겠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겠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입장으로 바라보았을 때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가시는 여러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분들이 하나님께 깊이 있게 들어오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겠구나. 내가 그 자리에 없으니까 모르는 거지 나도 그 자리에 있으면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멋진 말을 준비하셔서 말을 타고 가셨던 게 아니라 연약한 나귀, 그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 저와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사용하시고 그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하게 붙들므로 인하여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함 때문에 원망하기보다는 부족함과 연약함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불러 사용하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감사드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릇에 담긴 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는 다 질그릇, 보잘것없는 질그릇이지만 우리 안에 담겨져 있는 예수가 너무나 귀한 보석이고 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까지 값어치가 나가게 되는 거예요. 함께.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예전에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피카소가 살아있을 때 그림을 그려 어느 자리에서 그림을 누군가 사람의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 사람한테 이제 판 거예요. 돈을 받고 이제 그림을 그려준 거죠. 근데 한 5분, 10분 만에 그림을 그려가 완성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금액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는데 굉장히 큰 액수를 받은 거예요. 돈을 이렇게 더 많은 돈을 받은 거죠.
그래서 주변에 있던 어떤 사람이 피카소에게 따진 거예요. 당신이 지금 5분, 10분 그려놓고서는 그렇게 많은 돈을 받냐? 하고 피카소에게 얘기하니까 피카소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 5분과 10분은 당신의 5분과 10분과 다릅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5분을 그렸어도 이 5분에는 내 평생의 연습과 그런 습작들이 연결되어진 결정체다라는 거죠. 이 5분이 같은 농도의 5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훨씬 더 깊고 짙은 5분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다는 거예요. 이렇게 부족하지만, 저렇게 연약하지만, 이렇게 가진 것 없고 이렇게 능력 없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을 통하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거죠. 왜냐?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하시기 때문이죠. 그걸 붙드는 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야 첫 번째로 교만하지 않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그래야 내 스스로가 비록 연약한 가운데서도 힘과 능력을 잃지 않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찬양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님께서 나에게 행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놀라운 능력 우리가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냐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요, 이제 4절과 5절, 5절에서 이제 5절 말씀, 시온의 딸에게, 이게 뭐냐면요, 스가랴서 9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대로 이제 인용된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입성하실 때에 어린 나귀를 타고 가는 성경적인 근거, 예언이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을 이제 근거로 놓는 거예요. 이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6절부터 쭉 살펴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에 몰려들어서 예수님께서 들어오신 그 자리에 옷을 깔고 혹은 나뭇가지를 깔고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의 이름 더없이 높은 곳에 호산나라고 이제 고백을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큰 환대하는 방법이 뭐였냐면은 바닥에 옷을 깔아놓거나 혹은 아름답게 장식한 곳을 걸어오게, 지금도 우리도 뭐 레드카펫에서 올라오게 걸어오게 하잖아요. 그와 같은 일들이 그 당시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굉장히 큰 존경을 표하는 거였고 자신의 겉옷이 더러워지는 거잖아요. 밟고 지나가기 때문에 그것을 존경을 표현하는 것으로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뭇가지, 종려나무가지가 이제 팜 트리잖아요. 팜 트리를 우리가 꺾어다, 그 당시에 근동 지방에는 팜 트리가 많았으니까 팜 트리를 끊어다가 이제 흔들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 호산나 호산나 찬양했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흔들었던 호산나 외친 이 팜 트리, 이제 내일 모레 주일에 이제 어린 아이들과 혹시 함께하길 원하는 사람들이 이 팜 트리를 들고, 우리 연합 예배잖아요. 이렇게 주변 그 예배당 이렇게 막 도는 그런 걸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을 찬양하죠.
그리고 이때 사용했던 팜 트리를 말려가지고 그걸 불 태워서 재로 만들어서 우리가 재의 수요일, 사순절 처음 시작할 때 재의 수요일 때 그 재로 사용하죠, 이거를. 그래서 이 팜 트리가 호산나 이 유월절 이전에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종려 주일에 함께 하나님 예수님을 높였던 그때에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다하여서 무리들이 예수를 높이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10절 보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 때 온 도시가 들떠서 물었다. 이 사람이 누구냐? 라는 거예요. 온 도시가 들떴어요. 그리고 물어봐요. 이 사람이 누구냐? 이거 재밌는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는데 사람들이 그냥 막 기뻐가지고 흥에 겨우니까 자기도 흥에 겨운 거예요. 무슨 잔치가 일어난 것처럼, 무슨 페스티벌이 일어난 것처럼 사람들이 그냥 기뻐하니까 나도 그냥 기뻐하는 거예요. 누가 오는지도 모르는데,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죠. 누군가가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서 흥분해 있냐? 11절 보니까 사람들은 그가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 예수라고 말하였다. 메시아 예수가 아니에요. 예언자 예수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 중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랍비 혹은 예언자로서의 예수를 고백하고 있었던 거죠. 즉 사람들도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른 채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그냥 흥에 겨워가지고 예수님이 오셨다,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자신들이 누구를 축하하는지도 모르고 자신이 무슨 예수님이 누구인지도 잘 모른 채 그냥 그저 기뻐하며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의 무리들을 우리가 대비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다 알아요. 예수가 누구인 줄 알아요. 나사렛 출신이다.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그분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누군가는 그분을 그저 한 사람, 위대하게 쓰임받는, 예를 들면 지금하고 얘기하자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목사님 중에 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님을 바라보지만 누군가는 진리를 알고 누군가는 진리를 모른 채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우리들의 교회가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무엇을 믿는지, 무엇이 가장 기독교의 핵심이고 절대로 놓쳐서 안 되는 게 무엇인지 모른 채 주변에 있는 것들에 흔들려서 이게 옳은가 저게 옳은가에 넘어지고 갈등하고 그 속에서 믿음을 잃어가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씨름하는 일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내 영혼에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 내가 예수로 인하여서 영생을 누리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역사를 지금 이 순간부터 살아나아가는 그것이 없어지고 없어지지 않고의 문제가 아닌데 다른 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잃어버린다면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고 얼마나 이율배반적인 일이 되냐는 것이죠. 쓸데없는 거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고 놓쳐버린다면 우리는 교회를 왜 다니냐라는 것이죠. 우리는 늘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왜 믿는가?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이거예요. 항상 강조해 드리는 게 이겁니다. 나에게 예수는 누구인가? 나는 예수를 왜 믿는가? 나는 교회를 왜 다니는가? 이거 끊임없이 질문해야 됩니다. 이거 질문하지 않으면요, 그냥 답을 못해요. 교회 다니시는데 왜 다니세요? 그냥 예수님께 예배하러, 하나님 예배하러 다니죠. 예수님이 구세주시잖아요. 이런 표면적인 대답밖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왜 믿는가? 내 삶에서 정말 가슴 찢어지는 체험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정말 죄인 되었던, 죽을 수밖에 없던 내가 살아나게 되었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생에 이르게 된다라는 놀라운 기쁜 소식을 내가 받고 그 감격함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주일에 예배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요. 일상에서는, 일주일 다른 날 속에서는 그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목격하고자 애를 쓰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신앙인의 삶이고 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무게 있는 질문을, 무게 있는 답들을 하지 못한 채 그냥 평생을 다녔으니까, 그저 사람들과 어울려 다니다 보니까 습관이 되어서 주일에 예배 드리러 나온다 라고 한다면 나에게 예수님은 그다지 큰 의미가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우리의 영혼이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절대로 양보해서도 안 되고 절대로 포기해서도 안 되는 문제인데 이거를 쉽게 너무나 생각하는 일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쓸데없는 것 때문에 내 믿음과 신앙을 잃어버리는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운 일들을 너무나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게 뭐가 중요한가라는 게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 무리들 속에서도 이와 같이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반만 알고 있었, 몰랐던 건 아니에요. 반만 알고 있었던 사람들. 우리의 신앙은 예수님께 반쪽만 허락하고 있는 신앙은 아닐까. 내 반쪽은 드리지 못하고 이거는 내가 지키려고 하고 가리려고 하고 숨기려고 하는 내 절반도 있지 않나. 우리 스스로 물어보기를 오늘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의 보혈은 결코 우리가 줄까 말까 하는 그러한 가벼운 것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의 생명을 바쳐서, 그의 삶을 바쳐서 십자가 그 길을 걸어가셨고 모든 모욕과 모든 고통을 다 당하시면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그 십자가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의 영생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무거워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내 안에 죄성을 바라보고 나의 연약함에 한탄하게 되는, 그래서 주 앞으로 더 나아가게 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생겨야 한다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아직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닌다 하더라도 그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그의 예수님의 능력을 온전하게 의지하며 내 삶을 드리고 바친 사람들은 많지 않을 수 있어요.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죠. 100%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날마다 애를 쓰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노력이 되고 의무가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수를 믿는다라는 게 바로 이와 같습니다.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며 살아간다는 게 이와 같은 거예요. 왕으로 모신다라고만 하지만 왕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왕이 어떤 일을 하길 원하는지 전혀 모른다면 나와 상관없는 왕이에요. 하지만 그 왕이 원하시는 게 무엇이고 나를 통하여 하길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고 왕의 표정과 왕의 얼굴만 보더라도 그의 마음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내가 그 왕과 가까이 있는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왕에게 귀하게 쓰임받는 가장 측근의 사람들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데 그렇게 우리가 믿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맨날 나에게 찾아와 주시고 힘들 때 나에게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예수님이 나에게 문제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주셔서 해결해 주시고 언제까지 내 앞가림만 하는데 도움받는 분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섬겨야 되느냐는 것이죠. 주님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해드릴 수 있을까요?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그래도 예수님의 일 동참하길 원합니다. 알게 해주십시오. 주님 일에 내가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릴 때가 삶에서 찾아와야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내 문제, 언제까지 내 어려움, 언제까지 내 슬픈 눈물 닦아달라는 기도만 드릴 수는 없는 거라는 거죠. 어린아이의 시절에서 벗어나서 어머니 아버지 이제 제가 효도하겠습니다. 내가 어머니 아버지 어렸을 때는 저를 위해서 모든 것 다 바치셨지만 내가 앞으로는 주님을, 어머니 아버지를 내가 봉양하겠습니다. 사람 간의 관계 속에서도 이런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 전혀 그런 생각들을 하지 못하는 거라는 거죠. 물론 그렇게 자식이 부모에게 얘기한다고 그래 그럼 오늘부터 네가 나한테 한번 효도를 좀 해봐라, 이러한 부모님은 없을 거예요. 그런 말만 해줘서도 참 좋다, 감사하다, 그 이야기를 해주니까 내가 더 너를 사랑하게 돼서 네가 필요한 걸 내가 더 채워주길 원하고 내가 더 그렇잖아요. 저희도 보면 그렇습니다. 저희는 뭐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시니까 뭐 저희가 효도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생신이라든지 기념이라든지 조금 챙겨서 이제 선물이라도 전해드리면 나중에 더 갑절로 더 많은 걸 보내주시는 분들이 부모님이시잖아요. 하나님도 같은 거예요. 우리의 뭐 도움이 필요하셔서 우리가 없으면 뭔가 일 못 하시니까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저 우리와 함께하는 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나이 드신 부모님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아요. 전화 자주 드리는 거, 가능하다면 만나러 가는 거, 얼굴 보는 거, 내 아이들 커가는 거 보여드리는 거, 웃음 짓게 만드는 거, 어려운 하루 속에서도 웃음 지을 수 있게 해드리는 거, 이런 게 효도잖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 나의 아버지십니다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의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시면서 두 가지 묵상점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강하고 든든한 사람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들을 찾으신다라는 것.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고 의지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아는 정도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 다니는 정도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길을 가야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함께 우리가 묵상하시면서 우리 다음 주에 이제 고난주간을 쭉 걸어 이제 지나실 텐데, 고난주간을 한번 묵상하시면서, 아, 그래, 내가 이 시간 동안만이라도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을 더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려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